안녕하세요. 신축빌라 전문 공인중개사 민소장입니다. 오늘은 교통 편리하고 학군 좋은 우만동 신축빌라 분양 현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용 넓은 쓰리룸과 복층 구조가 있으니 영상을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경하는 집은 육 층 중 사 층으로 전용 면적 육십칠 제곱미터의 넓고 시원스러운 쓰리룸으로 거실 기준 방향은 남서향이라 채광이 좋고 거실 폭은 약 삼 점 오 미터, 안방 중간방은 열한 자, 작은 방이 열 자가량 됩니다. 주방 뒤 보일러실 겸 베란다에 보조 주방이 하나 더 있고 안방에는 실외기실과 발코니가 있어 잔짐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실 사당 강남행 직행버스 정류장과 월드컵 경기장역 예정지까지 도보 약 오 분 거리이며 동수원 아이씨 진출이 용이하여 교통 편리하고 우만초, 동성중, 유신고, 창현고, 아주대학교가 인근에 있어 학군 또한 우수하며 수원화성 창룡문, 월드컵 경기장, 조각공원이 인근에 있습니다. 이어서 육 층의 복층 세대도 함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육 층 복층 세대는 아래층 전용 면적이 육십사 제곱미터에 안방과 작은 방이 열한 자가량 되는 넓고 시원스러운 투룸 구조에 복층에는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어 짐이 많으신 분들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신수원선과 신분당선 연장선 개통 예정인 우만동 지역의 신축빌라 분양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수원 민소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